오늘은 서서히 이루어지는 카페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사장님이세요?
네, 여기 사장이에요.
아, 여기 카페 영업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제 딱 3개월 정도.
3개월 됐어요? 근데 사장님이 되게 이쁘세요. 어, 이 친구는 뭐지? 사장님, 이 카페는 어떻게 만드시게 되신 거예요?
그냥 항상 어렸을 때부터 끝이 카페를 차리는 게 최종 목표였어요.
아, 카페가 최종 목표였어요?
네.
헉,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다는 얘기예요?
그쵸.
아, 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3살이에요.
23살인데 지금 대전에서 좀 주악이 잘 팔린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요.
잘 나가요.
저 여기 주악 사러 왔는데 주악이 없더라고요, 아까. 이 카페 이름이 되게 신기하던데, 뭐, 서서히 이루어지는? 네, 이렇게 이제 카페 이름을 지으셨더라고요. 그렇게 지으신 이유가 있나요?
일단 제 이름이 서이라서 이행시를 꼭 카페 이름에 제 이름이 들어갔으면 해서 이행시를 한 건데, 한번 카페를 열었다고 창업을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앞으로 서서히 계속 이루어질 거다, 내 꿈은.
아, 서희. 오, 네.
이런 의미에서.
아, 오, 되게 뭔가 뜻깊네요. 아, 오, 되게 이뻐요. 말도 이쁘시고, 아, 예. 되게 카페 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있나요?
아, 매일 어렵죠.
아, 왜 어려워요?
<laughs> 매일매일 어렵죠.
어,
매일매일 재밌고 새롭고.
제가 어제 방문했는데도 주악이 없었는데 도대체 언제 와야 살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저녁 시간에 오시면 항상 거의 매진일 때가 대부분이고, 11시에 항상 만들어서 4시쯤에 한 번 더 나와서 5시 전에는 보통 다 나가요.
네. 아, 추가적으로 또 만드시는 거예요?
네, 원래 안 그러다가 저녁에 못 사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그래서 저녁 때 따로 한 번 더
아, 어, 아, 진짜 주악이 잘 나가나 봐요.
잘 나가더라고요.
아, 주악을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맨 처음에 유튜브로 어쩌다가 먹방 같은 걸로 봤는데 상품성이 있어 보여서 파는 것도 없고 아이템 자체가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거를 파봐야겠다 해서 하게 됐어요.
아, 그냥 인터넷 보고? 아, 그럼 원래 디저트를 공부를 하셨던 건가요?
네. 아니, 원래 고등학교를 제과제빵 전공으로 하다가 보고 선정했죠.
아, 아, 그런 인연이 있구나. 많고 많은 디저트 중에 어떻게 주악을 선택하시게 된 거예요?
원래 카페를 할 생각이 있었는데 유튜브로 우연히 보고 나서 아, 이거 아이템 되게 괜찮다. 내가 할 수 있겠다. 좀 상품성도 괜찮고 파는 것도 많이 없고 희귀해서 그래서 좀 파게 됐어요.
음, 아, 근데 지금 벌써 매출의 어느 부분을 차지하고 계십니까?
80%는 얘가 다 해주고 있죠.
80%요?
네, 주악이 잘 먹여요.
너도 한몫하고 있나? 사장님은 지금 하시는 일에 삶의 만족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거의 100이 다 왔다고 생각이 돼요.
100이요?
너무 살고 싶었던 그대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와, 엄청 좋은 말이시네요. 와, 그러면 제가 하나 약간 번외 질문인데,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ENTP, NT,
아, N, 그 M 뭐라고 해요? 그거 보고?
ENTP, NT, NT.
아, NTP. NT. 아, 사장님은 목표가 이제 앞으로 뭐예요?
가게를 하면서 좀 욕심이 많이 생겨서 이 가게를 키우고 브랜딩을 하고 이런 것보다는 좀 다양한 가게로 오픈해보고 싶어요. 뭐 술집도 해보고 배달 전문 카페도 해보고 좀 여러 가지로 식당도 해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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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페로만 승부 볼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싶다.
네, 오히려 약간 금전적인 것보다는 하고 싶은 게 많이 더 늘어나서 그래서 좀 여러 가지를 해보고 싶어요.
음, 아, 아, 이게 첫 창업이신데, 그러면 뭔가 우여곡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매일매일이 우여곡절.
아, 몇 개월 준비하신 거예요?
준비는 2년쯤 준비를 했는데 여기를 인수받고 인테리어하고 완성하는 건 한 2주 걸렸어요.
2년 준비하셨어요? 네. 2주. 금방 하셨네요.
항상 머릿속에 다 있었어요.
아, 아, 파는 데가 없죠?
어떻게 할 건지. 대전의 외곽 말고 좀 중심지에는 아예 없어요.
음, 너무 좋은 아이템 같아요.
그쵸.
네. 사장님은 그럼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 헬스하고 롱보드 타는 거 좋아해요.
아, 그게 본인만의 소소한 행복인가요?
그쵸.
아, 아, 진짜요?
대학행이죠.
오, 근데 롱보드 되게 신선하네요.
되게 여기서 조금 차분하게 여유로운 텐션을 유지를 해야 되니까 밖에 나가서 분출하는 거죠.
되게 이례적인 취미라서 또 되게 뭔가 또 달라 보이네요. 아유, 오늘 촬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페를 응원하기 위해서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자, 서서히 이루어지는 화이팅!
화이팅!